안녕하십니까, 개미개미입니다. 오늘 할 마술은 간단한 마술 도구를 이용한 마술인데요. 네, 먼저 마술 보시죠. 여기 아무 이상 없는 일자 펜이 있습니다. 여기가 입김을 불어주고 신호를 이렇게 천천히 주면 놀랍게도 펜이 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해법은요. 먼저 준비물이 필요하죠. 라이터와 라이터를 다룰 수 있으신 분, 그 다음에 이 펜이 필요합니다. 볼펜이라는 건 안되고 이런 컴퓨터용 사인펜, 모나미 같은 게 있고요. 네, 먼저 라이터로 이렇게 첫 번째는 라이터를 이렇게 다져줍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살짝만 이렇게 좀 이렇게 구부려줘요. 그럼 이쪽이 말랑말랑해져요. 라이터를 다져주면. 그러면 살짝만 구부려줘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라이터를 다루실 줄 아는 분이 라이터를 만져야 합니다. 이거 처음에 라이터를 이렇게 하고 살짝 구부린 후에도 뜨겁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주세요. 다음에 너무 많이 구부려도 안 되고 너무 적게 구부려도 안 돼요. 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다음에 제가 입김을 불어주고 이렇게 신호를 주면 펜이 휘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개미개미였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